이런 데서 햄버거 먹는 사람 너밖에 없을 것 같아. 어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해태에서 나온 자가비 명란마요. 별게 다 나오는구나. 짭짤 고소한 맛 그대로의 명란젓 하다가 마요네즈에 그 고소함까지 들어간 것 같은데, GS25에서 1,500원에 구입을 했고요. 아마 저기 딴 데서 못 본 것 같으니까 GS25에서만 판매되는 전용 제품 실험용? <laughs> 자, 감자 본연을 느낄 수 있는 자가비 제품, 약간 좀 고급스러운 감자칩이라고 보시면 감자 스틱이죠. 예, 그 와사비 맛은 괜찮았는데 어떨지 모르겠는데 45g에 275kcal고요. 감자가 85%, 명란 마요맛 시즈닝 2.5%, 마요네즈 분말, 뭐 맛만 가루로 맛을 내는 뭐 그런 거고요. 뭐 영양성분은 지방하고 포화지방 양, 과자 양에 비해서는 상당히 높은 편이죠. 예, 그 정도 감안하시고 해태 가루비 나온 건데, 자, 명란 마요라 어떤 건지 <laughs> 기대가 된다. 맛은 상상이 가긴 하겠지만 그 상상 그대로 나을까요? 자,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향은 뭐 그냥 명란젓보다는 그냥 뭐 마요 향이 살짝 나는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오, 여기 따는데 넘어가네. 자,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자, 색감을 보시게 되면 뭐 명란 색깔까지는 모르겠고요. 기존의 노란색보다 조금 진한 듯한 느낌. 마요 맛은 알겠는데 <laughs> 명란 맛은 좀 모르겠다. 그냥 마요 맛은 나긴 하는데 명란 맛은 뭐 그냥 명란젓 맛이 무슨 맛일까요? 그냥 그 어떻게 보면 명란젓 알 자체의 맛보다는 그 양념한 거, 이렇게 색소 들어간 그런 맛이 아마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, 이것도 어떻게 보면 좀 살짝 그런 느낌이다. 이렇게 뭐 명란젓 먹었을 때 <laughs> 이런 느낌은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. 그냥 살짝 그 짭짤한 맛을 명란젓 뭐 그거의 뭐 시즈닝 갖고 맛을 낸 정도? 명란 파우더? <laughs> 0.5%라 가지고 저번에 그 와사마 지금 본 건 좀 강렬했어. <laughs> 명란젓 먹은 거 이것도 약간 좀 랜덤 부분이 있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, 그 와사비 맛 그거 먹었을 때는 꽤 그런 게 느껴졌는데 요거 뭐 그것까지는 좀 느끼긴 좀 그럴 것 같고요. 뭐 그냥 독특하게 나온 그런 제품 정도로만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자, 뭐 그렇게 해서 편의점에서 1,500원에 판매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드시든지 마시든지 하자. 과자 자체는 맛있는데 명란 맛은 좀 그런 것 같으니까 참고해 보시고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